맹자 이루장구하 두 번째. 방몽이 학사어예하여 집예 진예 지도하고 사천하에 유 예위육이라 하여 어시에 살례한데 맹자왈 시역 예 유재언이니라. 공명이왈 의약 무재언하이다. 왈 박호운이언정 오득무죄리요. 방몽이 활 쏘는 것을 예에게 배워서 예의 도를 다하고 생각하기를 천하에 오직 예만이 자기보다 낫다고 하여 이에 예를 죽였다. 맹자가 말하였다. 이 또한 예에게 죄가 있다. 공명이는 마땅히 죄가 없는 듯하다고 하였지만 비록 작다고 할지언정 어찌 죄가 없다고 할 수 있겠는가. 정인이 사 자탁유자로 침위연을 위사 유공지사로 추지러니 자탁유자왈 금일에 아 질짝이라 불가의 집, 집궁이로소니 오사 의부인저하고 문기보갈 추하자는 수야오. 기복이 왈 유강, 유공지사야로소이다. 왈 오생으로다. 기복이 왈 유공지사는 위지선사자야언을 부자야 오생은 아위야 있고? 왈 유공지사는 학사어 윤공지타하고 윤공지타는 학사어 아하니 부 윤공지타는 단은 단이냐라. 기취우필단이리라. 유공지사 지왈 부자는 하위 부 집궁고? 왈 금일에 아 걸작이라. 불가의 집궁이로다. 왈 소인은 학사어 윤공지타하고 윤공지타는 학사어 부자하니 아불이니 부자지도로 반해 부자하노라. 수연이나 금일지사는 군사야라. 아불 간패라 하고 추시고륜하여 거기금하고 발승시 이후에 반하니라. 정나라 사람이 자탁유자를 시켜 위나라를 침범하자 위나라에서 유공, 유공지사를 시켜 뒤쫓았다.
자타규자가 말하기를 오늘 나는 병이 나서 활을 잡을 수 없으니 나는 죽었구나 라고 하고 마부에게 나를 뒤, 뒤쫓는 자가 누구인가 하고 물었다. 마부가 말하기를 유공지사입니다 라고 하였다. 자타규자가 말하기를 나는 살았구나 라고 하였다. 마부가 말하기를 유공지사는 이 나라에서 활을 잘 쏘는 자입니다. 선생께서 나는 살았구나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라고 하였다. 자타규자가 말하기를 유공지사는 윤공지타에게 활쏘기를 배웠고 윤공지타는 나에게 활쏘기를 배웠다. 윤공지타는 단정한 사람이다. 그가 벗을 취할 때 반드시 단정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였다. 유공지사가 이르러 말하기를 선생은 어째서 활을 잡지 않습니까? 라고 하였다. 자타규자가 말하기를 오늘 나는 병이 나서 활을 잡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였다. 유공지사가 말하기를 저는 윤공지타에게 활쏘기를 배우고 윤공지타는 선생에게 활쏘기를 배웠으니 내가 차마 선생의 도로서 도리어 선생을 해칠 수 없습니다. 비록 그렇지만 오늘 일은 임금의 일이라 내 감히 그만둘 수 없습니다 라고 하고 살을 뽑아서 바퀴에 두드려 그 쇠를 버리고 네 발을 쏜 뒤에 돌아갔다. 맹자왈 서자몽 불견즉 인계 엄비과진이라. 수유 악인이나 재계 목욕즉 가의 사상제니라. 맹자가 말하였다. 서시가 불결한 것을 뒤집어 쓰고 있다면 사람들이 모두 코를 막고 지나갈 것이다. 비록 악인이더라도 목욕 재계를 한다면 상제에게 제사 지낼 수 있다. 맹자왈 천하지연 성야니 즉 고의 이은이 고자는 일이 이본이니라. 소오어지자는 위기 착야니 여지자 약우지 행수야면 즉 무오어지을이라. 우지 행수야는 행기소 무사야시니 여지자 역행기 소무사면 즉, 즉 지역대일이라. 천지교와 고야와 성진지 원야나 구구기고면 천세지 일지를 가자이 치하니라. 맹자가 말하였다. 천하의 성을 말함은, 말함은 이미 그러한 자치로서 할 따름이니 이미 그러한 자치는 순리를 근본으로 삼는다. 지혜를 미워하는 것은 그 천착 때문이다.
만일 지혜로운 사람이 우임금이 물길을 다스리듯 한다면 지혜를 미워함이 없을 것이다. 우임금이 물길을 다스리는 것은 억지로 일삼은 바가 없는 것이니 만일 지혜로운 사람이 억지로 일삼는 바가 없다면 그 지혜가 또한 위대하게 될 것이다. 하늘이 높이 있고 성신이 멀리 있지만 진실로 이미 그러한 자취를 찾는다면 천년 후의 동지도 앉아서 알 수 있을 것이다. 공행자 유자지 상이언을 우사왕 조할세 입문컨을 유진이 여 우사 언자하며 유치 우사지위 이 여 우사 언자라니. 공행자가 아들의 상을 당하자 우사가 조문하러 가서 문에 들어가매 나가서 우자, 우사와 말하는 자도 있고 우사의 자리에 가서 우사와 말하는 자도 있었다. 맹자 불여 우사언 하신대 우사 불여왈 제군자 계여 환언이언을 맹자 독 불여 환언하시니 신은 간 환야로이다. 맹자 문지하시고 왈 예, 예에 조정에 불력위 상여언하며 불류계의 상읍야하나니 아욕 행예언을 자오 이 아위 간하니 불력이오와. 맹자가 우사와 말을 나누지 않자 우사가 기뻐하지 않으며 말하였다. 여러 군자들은 모두 나와 말하는데 맹선생께서 홀로 저와 말을 나누지 않으니 이것은 나를 가볍게 보는 것입니다. 맹자가 듣고 말하였다. 예에 의하면 조정에서는 자리를 지나 서로 말하지 아니하며 계급을 넘어 서로 읍하지 않는다. 나는 예를 행하고자 하는데 자오가 나에게 가볍게 여긴다고 하니 또한 이상하지 않느냐? 맹자와 군자 소위 어인자는 이기 존심냐니 군자는 이인 존심하며 일의 존심이니라. 인자는 애인하고 유래자는 경인하나니 애인자는 인항 애지하고 경인자는 인항 경진이라. 맹자가 말하였다. 군자가 남과 다른 바는 그 마음을 보존하는 것이다. 군자는 인으로서 마음을 보존하며 예로서 마음을 보존한다. 인자는 남을 사랑하고 예를 가진 사람은 남을 공경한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남이 항상 사랑해주고 남을 공경하는 자는 남이 항상 공경해준다.
유인 어차하니 기대아 이 횡역즉 군자필 자반야하여 아필 불인이며 필 무례야로다. 차무리 해의 지제 오하나니라. 기자반이 인으며 자반이 유례의로되 기횡역이 유시야어든 군자필 자반야하여 아필 불충이로다 하나니라. 자반이 충이로되 기횡역 유시야어든 군자왈 차역 망인야 인으로다 하나니 여차즉 여금수 혜택지리요 혜택제리요 어금수의 우화 난원이리요. 가령 어떤 사람이 자신을 대하기를 거스림, 거슬림으로써 하면 군자는 반드시 스스로 반성하여 내가 반드시 인하지 못하고 예가 없는가 보다. 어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라고 한다. 스스로 반성하여 인하며 스스로 반성하여 예가 있는데도 거슬림이 이와 같으면 군자는 반드시 스스로 반성하여 내가 반드시 성실하지 못한가 보다라고 한다. 스스로 반성하여 성실한데도 거슬림이 이와 같으면 군자는 말하기를 이 또한 망령, 망령된 사람일 따름이다. 이와 같다면 금수와 어떻게 구별되겠으며 금수에게 또한 무엇을 따질 수 있겠는가라고 한다. 시고로 군자유 종신지우요 무일조지환야니 내야 소우즉, 소우즉 유지하니 순도이냐며 아역이냐로되 수는 위법어 천하하셔 가전어 후세어신을 아는 무미, 무미면위 향인냐니 시즉 가우야라. 우지여하오 여순이 이은이라. 약부 군자 소환즉 무인이라. 비인 무이하며 비례무행야라. 여유 일조지환이라도 즉 군자 무환 불환이니라. 이런 이유 때문에 군자에게는 평생의 근심은 있어도 하루아침에 걱정은 없는 것이다. 예컨대 근심하는 것은 있으니 순도 사람이며 나도 사람인데 순임금은 천하의 모범이 되어 후세에 전할 만한데 나는 아직도 시골 사람을 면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근심할 만하다.
근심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순임금처럼 할 뿐이다. 예컨대 걱정하는 것은 없으니 인이 아니면 하지 않으며 예가 아니면 하지 않는다. 만일 하루아침에 걱정이 있다고 하여도 군자는 걱정하지 않는다. 우직이 당 평세하여 삼과 기문이 불입하신데 공자 현지하시니라. 안자 당 난세하여 거우, 거어 누왕하셔 일단사와 일표음을 인불감 기우원을 안자 불가기락하신데 공자 현지하시니라. 맹자와 우직 안회 동도하니라. 우와 직이 치세를 만나 세 번 그 문을 지나면서도 들어가지 않았으니 공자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였다. 안자가 난세를 만나 누추한 골목에서 살면서 한 그릇의 밥과 한 바가지의 마실 것으로 지내 다른 사람은 그 근심을 견디지 못하는데 안자는 그 즐거움을 바꾸지 않았으니 공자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였다. 맹자가 말하였다. 우와 직과 안회는 그 도가 같다. 우는 사천하 유닉자어든 유기닉지야 하시며 직은 사천하 유기자어든 유기기지, 기지야 하니 시로 여시기 급야시니라. 우직 안자 역지즉 개연이리라. 우는 천하에 물에 빠진 자가 있으면 마치 자신이 그를 빠지게 한 것처럼 생각하고 직은 천하에 굶주린 자가 있으면 마치 자신이 굶주리게 한 것처럼 생각하였다. 따라서 이처럼 급하게 여긴 것이다. 우와 직과 안자가 입장을 바꾸더라도 모두 그렇게 하였을 것이다. 금요 동실 지인이, 지인이 투자하든 구지하되 수 피발 연관이 구지라도 가야니라. 향인의 유투자하든 피발 연관이 왕구지즉 호야 혹야 수 폐호라도 가야니라. 가령 한 방에서 한 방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다면 이를 말릴 때 비록 머리를 풀어헤치고 가끔만 메고 말리다, 말리더라도 좋다. 그러나 마을이나 이웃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다면 머리를 풀어헤치고 가끔만 메고서 말리는 것은 미혹된 것이니 문을 걸어 잠그더라도 좋다.
공도자왈 광장은 통국이 계칭 불효원이언을 부자여지유하시고 우종이 예 모지하시니 감문하야 있고. 공도자가 말하였다. 광장의 사람됨을 제 나라의 모든 사람이 불효자라고 일컫습니다. 온 나라 사람의 말은 의론의 공변된 것이요 불효의 죄는 큰 것이니 마땅히 절교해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더불어 교류하고 공경하시니 광장에게서 불효 위에 별도로, 별도로 취한 것이 있습니까? 또한 군자가 사람을 취함이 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까? 감히 묻건대 무엇 때문입니까? 맹자와 세속 소위 불효자 오니 타기 사지하여 불고 부모지향이 일불효야요. 박혀호 음주하여 불고 부모지향이 이 불효자야, 불효야요. 호 호화하며 사처자하여 불, 불, 불고 부모지향이 삼불효야요. 종 이목 지옥하여 이 부모륙이 사불효야요. 호용 투한하여 이 부모 오 불효야니 장자 유 이러시오와. 맹자가 말하였다. 세속의 이른바 불효가 다섯 가지이다. 그 사지를 게을리하여 부모 봉양을 돌보지 않는 것이 첫 번째 불효이고, 장기와 바둑을 두고 음주를 좋아하여 부모 봉양을 돌보지 않는 것이 두 번째고 두 번째 불효이며, 재물을 좋아하고 아내와 아들을 사사로이 하여 부명을, 부모 봉양을 돌보지 않은 것이 세 번째 불효이고, 귀와 눈의 욕망을 쫓아서 부모를 욕되게 하는 것이 네 번째 불효이고, 용맹을 좋아하고 싸우고 싸우며 사나워서 부모를 위태롭게 하는 것이 다섯 번째 불효이다. 광장이 그 이 가운데 하나라도 관계되는가? 부장자는 자부 책선이 불상우야니라. 책선은 붕우지도야니 부자 책선, 책선이 적 은지대자니라. 부장자는 기불욕 유부 처자모 지속제리요마는 위득죄 어부하여 부득근이니라. 출처 병자하여 종신불양언하니 기설심에 이불약시면 시즉 죄지대자라 하니 시즉 장자 이은이라.
광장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선을 요구하다가 뜻이 맞지 않았다. 선을 요구하는 것은 붕우도이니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선을 요구하는 것은 은혜를 크게 해치는 것이다. 광장이 어찌 남편과 아내, 자녀와 어머니 사이의 관계를 바라지 않았겠는가만 아버지에게 죄를 얻어 가깝게 할 수 없었다. 이 때문에 아내를 내쫓고 자녀를 물리쳐서 종신토록 아내와 자, 자녀 봉양을 받지 않았으니 마음속으로 이와 같이 하지 않으면 이것은 큰 죄라고 여긴 것이니 이런 사람이 광장일 따름이다. 증자 거 무성하실세 유월, 유월구러니 호괄 구지하나니 합거절이요 왈 무우인어 아실하여 회상기 신목하라. 구태즉 왈 수하 장옥하라. 아 장반하리라. 구태컨을 증자반하신대 좌우왈 대선생이 여차 기충차 경야하늘 구지즉 선거하여 이위 민망하시고 구태즉 반하시니 태여 불가로소이다. 심유행이 왈 시는 비여소지야라. 석의 심유유 부추지와언을 종선생자 칠십이니 미유여언이라 하니라. 증자가 무성에 거처할 때 월나라 도적이 침입하였다. 어떤 사람이 말하였다. 도적이 이르렀는데 어째서, 어째서 떠나지 않습니까? 증자가 말하였다. 내 집에 사람을 붙여서 섭과 나무를 해치지 않도록 하라. 도적이 물러가자 증자가 말하였다. 내 집에 담장과 지붕을 수선하라. 내가 장차 돌아갈 것이다. 도적이 물러가고 증자가 돌아오자 좌우에서 말하였다. 선생을 대하기를 이처럼 성실하게 하고 또 공경하는데 도적이 이르면 먼저 떠나 백성들이 바라보도록 하시고 도적이 물러가자 돌아오시니 옳지 않은 듯합니다. 심유행이 말하였다. 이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옛적에 심유에게 부추의 화가 있을 때 선생을 따르는 자 칠십 명이 한 사람도 이에 참여하지 않았다. 자사 그 어, 위하실세 유제구러니 호괄 구지하나니 합거절이요. 자사왈 여급이 거면 군수 여술이요 하니라. 맹자왈 증자 자사 동도하니 증자는 사아며 부형야요. 자사는 신야며 미야니 증자 자사 역지즉 개연이리라.
자사가 위나라에 있을 때 제나라 도적이 침입하였다. 어떤 사람이 말하였다. 도적이 이르렀는데 어찌 떠나지 않으십니까? 자사가 말하였다. 만일 내가 떠나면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지키겠는가? 맹자가 말하였다. 증자와 자사의 도는 같다. 증자는 스승이며 부형이고 자사는 신하이며 미천하였으니 증자와 자사가 입장을 바꾸어, 바꾸었다면 모두 그러하였을 것이다. 저자왈 왕이 사인간 부자하시나니 과유 이어 이노이까? 맹자왈 하이 이어 인제리요 요순도 여인 동이시니라. 저자가 말하였다. 왕이 사람을 시켜 선생님을 엿보게 하는데 과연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이 있습니까? 맹자가 말하였다. 어찌 다른 사람과 다르겠는가? 요순도 다른 사람과 같았을 뿐이다. 제인이 유 일처 일첩이 처 실자러니 기량이니 출즉 필염 주육 이후에 반이언을 기처문 소여 음식자 즉 진부기하러라. 기처고 기처왈 양인이 출즉 필염 주육 이후에 반할세 문기여 음식자하니 진부기하로되 이미상유 현자래 하니 오장간 양인지 소지야 호리라 하고 조기하여 이종 양인지 소지하니 병국중호대 무여 입담자러니 졸지 동각 벙간지 제자하여 걸기여하고 부족이어든 우고이지 타하니 차기위 염족 지도하러라. 기처귀 고기처왈 양인자는 소 악망이 종신야언을 금약 차라하고 여기처비로 상기량인이 상읍어 중정이언을 이량인이 미지지하여 시시종 외래하여 교기처첩하더라. 제나라 사람 가운데 한 아내와 한 첩을 두고 사는 사람이 있었다. 그 남편이 나가면 반드시 술과 고기를 배불리 먹은 뒤 돌아오곤 하였다. 그 아내가 누구와 함께 음식을 먹었는가 하고 물어보면 모두 부귀한 사람이었다. 그 아내가 첩에게 말하였다. 남편이 나가면 반드시 술과 고기를 배불리 먹은 뒤 돌아오는데 누구와 함께 음식을 먹었는가 물어보면 모두 부귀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현달한 사람이 찾아온 적이 없다. 내 장차 남편이 가는 것을 엿보겠다. 일찍 일어나 남편이 가는 곳을 미행하였는데 온 도시를 돌아다니는데 더불어 서서 말하는 사람도 없었고 끝내 동쪽 성곽의 무덤 사이에 제사하는 데 가서 그 남은 것을 빌어먹고 부족하면 또 돌아서 다른 곳으로 갔으니 이것이 그가 배불리 먹는 방법이었다. 그 아내가 돌아와 첩에게 말하였다. 남편은 우러러 바라보면서 일생을 바쳐야, 맞춰야 할 사람인데 지금 이 모양이다. 첩과 함께 남편을 원망하면서 뜰 가운데서 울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의기양양하게 돌아와서는 아내와 첩에게 교만하게 굴었다. 유군자 관직간대 즉 인지소의 구 불기리달자 기 처첩이 불수야이 불상읍자 기 희은이라. 군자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 사람 가운데 부귀와 영달을 구하는 자들은 그 아내와 첩이 그것을 보면 부끄러워하여 서로 울지 않을 자가 별로 없을 것이다.